자, 첫 번째 애니메이트 명령은 자, 구성요소 애니메이트 명령입니다. 구성요소 애니메이트 명령을 클릭을 해볼게요. 자, 보면은 구성요소 애니메이트가 나오는데 애니메이트와 가속도가 있습니다. 이 가속도는 아까 우리가 애니메이션 옵션에서 봤었죠. 일반적인 옵션은 이렇게 갑니다만은 만약에 사용자가 나는 이번 애니메이션은 가속도를 다르게 줘야겠다 그러면은 여기서 사용자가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자, 구성 요소를 애니메이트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자, 구성 요소들은 기본적으로 자, 움직이고 싶은 구성 요소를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위치를 하게 되는데 위치가 거리와 회전이 있어요. 그래서 위치 탭을 딱 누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바들을 이렇게 쓱 옮겨주면은 부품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뭐냐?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화살표를 쓱 움직이면은 부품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부품이 같이 안 움직이고 여기에 있는 triad만 움직였어요. 그 말은 뭐냐? 구속 조건이 적용되어 있는 부품은 구성요소 애니메이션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속 조건 구성요소 애니메이션 하려면은 움직이는 방향으로의 자유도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녀석을 한번 이 녀석에 대한 자유도를 한번 볼게요. view에서 자유도를 보게 되면은 자, 이 부품에는 자유도가 일단 없죠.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이쪽으로 빠지는 방향으로의 자유도를 주도록 합시다. 이 부품을 자, 검색기에서 찾은 다음에 여기에 붙어있는 메이트 여기 있죠. 요 구속 조건을 삭제해 볼게요. 그러면은 자, 녹색 화살표가 이쪽으로의 자유도는 있다고 지금 나오게 되죠. 자, 그럼 환경으로 가서 다시 인벤터 스튜디오 다시 해봅시다. 자, 구성요소, 그래서 구성요소를 녀석을 선택하고 위치는 여기서 보면은 화살표 끝을 누르게 되면 이동을 하게 되고요. 자, 화살표 끝 말고 여기 중앙 통을 누르게 되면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쓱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부품이 이동을 하지만은 여기 중앙 통을 누르고 이렇게 쓱 움직이면은 부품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겠죠. 근데 부품 회전은 우리가 자유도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부품의 이동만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성요소와 위치를 이용해서 이용을 했으면은 이번에 시간은 뭐 이전에서 지정 순간 있지만은 지정을 하는 게 제일 낫겠죠. 무슨 얘기냐? 지정이란 것은 몇 초부터 몇 초까지라는 얘기죠. 그래서 0초에서 한 2초까지다. 자, 그러면은 이 부품은 0초에서 2초까지 애니메이션을 준다. 자, 이렇게 설정을 주면은 자, 이 부품인 P03의 이 녀석이 0초에서 2초까지 애니메이션이 있죠. 자, 마우스를 올려서 보면은 자, 구성요소 애니메이트로 자, 움직였다는 것을 자, 표현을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나 볼까요? 자, 플레이를 시켜보면은 자, 얘가 스르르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좀 <clears throat> 다른 애니메이션이 있어서 그런데 다른 애니메이션 일단 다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애니메이션 시간 표시 막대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시켜보면은 자, 이 부품만 스르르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 애니메이션 시간 표시 막대를 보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작업 편집기 확장을 하게 되면은 자, P03 자, 요 부품이 자, 0초에서 2초까지 구성요소 애니메이트가 먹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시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데, 자, 이 부품 더블 클릭 해가지고 여기서 바꿔줄 수 있지만은 여기서 자, 전체를 자꾸 쭉 끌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여기 시작 막대 이렇게 쭉 바꾸고 시작이나 끝을 이렇게 잡아서 쭉 바꿔주면은 자, 애니메이션의 시작과 끝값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쭉 갔을 때 1초부터 5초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따로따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 구성요소 애니메이트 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애니메이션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자, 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요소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